아,
걔를 뛰어.
아, 왜 나만.
<laughs>
잘못했어요. 용서해 주세요.
괜찮아요.
이글이 여기 쳐다본다.
너 그냥 다 정리돼 있어.
Good. 눈 떠. 눈 뜨라고.
아이, 아이, 정말.
어떻게 할래요 이거?
방금 내한도 원슈였던 거 맞지?
응.
<coughs> 원딜이 1번 타고 있던데 방금.
이글이 뚜루뻗 쳤어요.
쟤 눕혀놨어요.
필요 없어요.
아이고, 현석이. 아이고, 영준이.
아, 저거.
이런, 그건 잡무가 안 된답니다. 아쉽네요.
쿨. 눈 떠.
이런.
눈 뜨라고.
어?
아, 이런.
좆됐죠? 이걸 차수합니다.
와, 이걸 미아가 나를 안 쳐?
와, 이 미친놈들아!
이런.
야, 도라지를 저렇게 심어버려.
야야야야, 에몽아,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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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난 고양이 못 키우겠다.
어. 에몽아! 박에몽!
헐, 이런.
아니, 이게 왜.
이런.
안 되지, 임마.
뒤에 팀. 아이고.
아!
어? 어? 이런.
이런.
와, 현서가 뭐에 그래 피가 달아?
윌라드.
윌라드 쉑이야?
아!
뒤에, 뒤에.
아!
어, 쏘리!
이걸 생각 못했어.
아, 내 옆에 미아 있어. 궁 뺐다.
여기.
럭키!
아, 이게 안 죽어? 안 잡혀?
아. 아. 연서가 누나는 이런, 이런.
이제
나이스!
우리 레나 가슴 만지면서 돌아다녀.
혼자서 할 수 있어. 필요 없어요.
정현이를 도와라. 요거, 요거, 요거.
블라드.
이것도
한 대! 그렇지.
나랑은 다르구나.
어! 어! 어, 놀래라.
손을 잡아줘.
나이스.
더블 킬.
나 너무 무서워.
하나도 안 무서워 보이네?
너무 무서워요.
너무 너무 무서워요. 리븐 먹어요.
얘 뭐야, 쟤.
날 괴롭히지 마. 제발.
와, 장벽 좋다.
넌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지, 병신아.
현석이는 적팀이 어딘지 모르게 하고 있는데?
<laughs>
아.
오! 오! 오!
<laughs>
따! 땡! 땡!
자, 근데 고듬 데미지가 저거밖에 안 돼.
괜찮아요.
어이, 저게 무슨 일이야?
도라지 싫어요.
저게 무슨 일이야?
TN, TN, TN 옆에.
어. 와,
아, 나 죽어. 아.
이제
이글이 안 죽네.
아, 이게 안 맞아?
저 질주가 없어요.
와, 저거 미아가 안 맞았어?
야, 저게 안 죽어?
<gasps> 미안해요.
뭐 미아가 안 죽어?
첫눈을 내려줄게.
와, 씨.
어쩌지?
이런.
와, 뭐 애들이 다 안 죽냐?
죽었네.
안 오냐? 이런.
얘 왜 걸어가다가 내 궁 맞는 거야? 아, 몰라. 그냥 써. 안녕? <laughs>
Good. 이게 뭐야?
엘레나 살았다.
더블 킬.
이제 에 존나 빨라. 영준아, 안 돼.
I bet this fuck boy!
백령 여기 가는 건 어때? <laughs> 완전
립 먹으러 가자.
저거 아니 저거 먹어줘!
완전 맛있어 보이지 않아?
저거 먹어줘! 이 쓰레기들아!
무서워. 못 가겠어.
안 돼. 헬레나 이 필요는 안 돼.
무서워, 못 가겠어.
괜찮아요.
내가 레나랑 가볼게. 이글 있어.
<laughs>
질주가 쿨이었어.
어, 별똥별 떨어진다, 머리에.
버러지 심었어요?
아, 미야코 저기서 뿌리 쓰네.
나이. 눈 떠. 눈 뜨라고.
한 대만.
더블 킬.
어디가?
어, 타워 왜 나야?
방어예요.
아, 뭐. <laughs>
방어, 방어.
<laughs>
필요 없어요.
넘어져라, 임마. <laughs> 너 올 것 같아서 깔아놨다, 이 새끼야. 새끼.
바로 잡아버린다, 임마. 이중 최약체가 캐럴 같지?
<laughs>
잡무신이야, 임마.
사실 그 녀석은 우리들 중 최약체가 아니다.
<laughs> 최약체를 위장한 고수다.
아니, 누가 봐도 이글 달려올 각이었어, 그거.
와가마오.
<laughs>
이런.
또 이글이야? 또 처맞는 건 이글이지? <laughs>
어, 불쌍해.
<laughs> 와, 이 새끼 쿨 먹으란다.
어, 도라지. 이름 뭐더라?
뭐?
어, 윌라드 맞다.
<laughs>
인페르노!
거의 TN 개단단.
근데 좀
애들 안 죽는데? 어, 죽었다, 나.
죽었다.
뭐야.
도망가야 된다. 이걸 달려오겠다.
누구보다 빠르게 도망가.
누구보다 빠르게 도망간다.
아, 저 맛있겠다.
나그네.
아, 애들.
아, 릭 빠르게 돌아다니네.
아이고. 언덕에 다운되면은 때리질 못하네, 레나.
아이고, 이글이 안 맞아.
두 명! 아하!
앞은 내가 볼게. 안 돼, 이 새끼야. 어이? 이런.
이게. 야, 불벽! 야, 불벽! 멈춰!
괜찮아요.
와, 엘리 뭐야, 8대신이야?
계속 정현이한테 뚜까 맞았어.
<laughs> 아이고, 불쌍한.
원더풀. 눈 떠.
쟤나 얘나 맞는 건 똑같네.
언니, 이걸 못 맞췄다니.
이번엔 형준이한테 맞고 있다.
형, 냅둬! 태우게.
어, 이걸,
어, 뭐야, 다 들어갔네.
어메이징. 눈 떠.
깔끔했네.
눈 뜨라고.
어,
뭐야, 저.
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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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잡기. 내 잡기.
어?
어디가?
<laughs> 어?
음. 아,
과장. 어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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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미안해. 아, 뭐, 왜 일로 가는. 아이고, 또 아이스링크장 오셨네. 많이 좋아하시나봐, 아이스링크장.
전 아이스링크장 뒤에서 불을 뿜어요. 엘리 나왔다.
맛있게 드시네요.
아유, 맛있네요.
아이고 아파라.
좋아.
<laughs>
야, 엘리가 별똥 쏴.
아, 나 계속 꾹 누르고 있어서. 아!
아우 진짜.
야, 엘리 별똥별 쏴서 절로 갔어.
필요 없어요.
지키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.
어, 왜?
어, 왜? 왜, 나 왜? 씨발.
와, 빙판길 데미지 때문에 뛰었네. 야, 엘리가 별똥 쏴. 야, 엘리야, 언제 잡나 했지? <laughs> 용기 있는 중앙 횡단.
뭘 맞은 거야?
뭐 맞았어? 어, 여보.
천천히 간다.
괜찮아요.
원슈.
원슈!
호호!
형 나올 수 있어요?
아야. 와, 이거 가능?
배달해요!
야, 눈보라에 뭐가 많이 들어갔어.
스트라이크!
오호!
깔끔하다.
한타 이뻤다, 방금.
그니까.
괜찮아요.
아, 좋아.
패배.